톡톡 흥미로운 국가참조표준 이야기 여덟 번째, 원자력 산업의 신뢰성을 부여하는 참조표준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원자력 발전에서는 여러 변수를 고려해 자원의 사용 계획을 세우는 안전계수를 설정합니다. 설계 발전 계획을 세우며 데이터를 기반으로 설정되는 것이죠. 이때 참조표준이 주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와 같은 이유에서 핵연료 재료물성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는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가 문을 열게 되었답니다. 국내 전기 생산의 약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는 원자력 발전. 그러나 원자력 발전에는 사고 시 방사선을 외부로 유출할 수 있다는 위험이 뒤따릅니다. 따라서 원자력을 사용하는 전 과정에서 안전을 가장 우선으로 고려해야 하는데요. 이 때문에 핵연료 재료 물성에 대한 정확한 데이터를 확보하는 일이 꼭 필요합니다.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는 핵연료 재료의 물성에 관해 주로 연구합니다. 핵연료의 변화, 피복관 간의 상호작용 등에 관한 수치가 모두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의 연구 분야죠. 특히 원자력 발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인 피복관이 열, 부식, 물리적 힘을 각각 얼마나 잘 견디는지에 관한 데이터를 축적합니다. 산화물 핵연료와 금속 핵연료에 대한 연구도 마찬가지입니다. 참조 표준을 개발하는 과정은 먼저 핵연료 재료의 건전성 평가에 필요한 물성과 재료를 선정합니다. 또 각 물성 측정에 필요한 규격과 장비를 선정하죠. 장비의 신뢰성을 확보하기 위해 장비는 국제 규격에 맞는 장비를 활용하고 장비가 정확하게 물성을 측정하는지 재확인하기 위해 표준물질을 이용해 장비를 교정한 후 교정 불확도를 산출합니다. 장비의 신뢰성이 확보되고 나면 다음은 분석 장치에 맞게 핵연료 재료를 가공합니다. 시편으로 물성을 측정하고 정확도를 재차 평가하죠. 이러한 과정을 거쳐 만들어진 데이터를 전문위원회와 기술위원회가 검토하고 나면 비로소 참조표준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십여 년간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는 상용 원자로에서 사용되는 대표적인 핵연료 및 피복관 소재 분야에서 신뢰성 있는 데이터를 확보해왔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국산 핵연료 피복관 소재인 하나 다시 육 피복재의 물성에 대한 참조표준 개발을 활발히 진행하고 있죠. 해당 개발을 통해 우리나라는 원자력 기술 자립에 성큼 다가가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이 년 하나 다시 육 피복관의 열팽창, 열확산도에 대한 참조표준을 등록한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 올해는 열팽창에 관한 데이터를 확보하고 내년에는 하나 다시 육 피복관의 비열에 대한 참조표준을 개발할 계획입니다.
국내에서 최초 개발한 핵연료 재료의 경우 비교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전과 참조표준 개발 조건이 다릅니다. 따라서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는 불확도를 거듭 줄여나가며 데이터의 신뢰를 높이는 일에 대해 더욱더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신뢰성이 입증된 물성 데이터를 꾸준히 확보한다면 향후 원자로를 설계하는 데에 긍정적으로 고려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적은 양의 핵연료로 안전하게 많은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게 될 것이고 국민의 신뢰와 사랑도 더 커질 것입니다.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와 함께한 톡톡 흥미로운 국가참조표준 이야기 오늘 어떠셨나요? 국민에게 신뢰받는 원자력 발전, 그 하나의 목표를 위해 노력하는 핵연료재료 데이터센터는 오늘도 연구를 계속할 것입니다. 다음엔 어떤 흥미로운 국가참조표준 이야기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다음 편도 기대해주세요.